네, 안녕하십니까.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도 저점자분들을 위한 조금은 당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화면에 보이는 이 배치입니다. 자, 뒤돌리기를 물론 칠 수도 있지만 이적구가 허공에 떠 있는 외길이기 때문에 비껴치기, 소위 말하는 짱꼴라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자, 이 공은 이 뒤로 들어가는 게 확률이 더 높겠죠. 아무래도 뭐 길게 오면 직접 맞을 수도 있고 안으로 돌아서 포쿠션으로 맞을 수도 있고, 자, 그런 배치예요. 그럼 이 공을 칠 때, 아, 그래, 길게 쳐야 돼, 이 생각을 하시죠. 길게 쳐야 돼. 그러면 회전을 많이 주고 길게 쳐야 되니까 오잉, 오히려 짧게 가네. 이게 무슨 일이야. 요런 류의 배치를 칠 때 길게 치기 위해서 회전을 많이 주려면 얘를 이렇게 끌어놔야 돼요. 나름 길게 친다고 끌었는데도 짧게 오죠. 회전을 많이 주면 오히려 이런 배치는 짧게 빠집니다. 아싸리 그냥 짧게 회전을 좀 주고 짧게 칠 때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짧게 치는 것도 좋지만 나는 길게 만들고 싶어. 길게 만들려면 오히려 회전을 조금 줄여주는 겁니다. 한 원팁 정도 회전만 주고 얘를 당연히 얇게 들어가면 얘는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 분리각을 조금 크게 하고 회전을 줄이면 얘가 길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당점을 조금 줄여, 회전을 줄여주고 이렇게 쳐야 자연스럽게 길게 나가는 거예요. 다시 쉽게 얘기해서 길게 치려고 회전을 많이 줘야 된다는 생각은 틀렸다, 이 얘기입니다. 이 공을 치려면 얘는 요 방향으로 지금 수구의 기울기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쪽 방향으로 나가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회전을 주면 휙 갔다가 퉁, 여기서 회전 먹고 쭉 가는 걸 원하시겠지만 실제로 원쿠션에서 회전 먹고 생기는 각의 영향이 더 커요. 그래서 여기서 뚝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배치를 길게 만들려면 회전을 줄이고 오히려 분리각을 이렇게 키워 주셔야 되는 거예요. 원쿠션에서 회전이 많이 먹고 슉 나가면 짧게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원쿠션까지 도달하는 분리각을 키워주고 거기서 회전으로 많이 안 가게 회전을 절제해줘야 얘가 자연스럽게 길게 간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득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배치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공의 배치가 섰을 때 이 공을 어떻게 구사해야 될까 이해를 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시스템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뭐 당구를 다루는 영상도 많지만 배치가 섰을 때 소위 말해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배치를 칠 때 내가 회전을 많이 줘야 되겠다, 아니면 회전을 좀 줄이고 쳐야 되겠다, 뭐 분리를 시켜야 되겠다, 요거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치를 길게 치려면, 확률 좋게 길게 치려면 회전을 좀 절제하고 분리각을 주려면 약간 당점이 낮아야 되겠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쳐야 이렇게 길게 가는 그런 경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좀 굉장히 천천히 쳐서 득점은 안 됐지만 배치를 칠 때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얘를 회전을 많이 주고 이렇게 치면 짧게 나갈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길게 쳐야 되는 생각에 나도 모르게 회전을 많이 줘야 되겠구나. 왜냐하면 내가 생각한 이미지는 이거죠. 이렇게 해서 길게 만드는 요 이미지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줘야 되겠다, 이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요런 배치를 칠 때 이렇게 끌어서 칠 게 아니고서는 가볍게 그냥 중하단 당점으로 툭 이렇게 던져 놓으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라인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 배치는 짧게 쳐야 되겠죠. 그럼 짧게 친다고 사람들은, 일반 보통 저점자분들은 아, 짧게 쳐야 되니까 회전을 빼고 쳐야겠네. 그럼 또 이렇게 퍼져나가죠. 자, 당구가 신비해요. 이렇게 퍼져나가죠. 이제 물론 수구와 일적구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이런 배치를 칠 때는 회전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 주셔야 짧게 만들 수 있어요. 오히려 회전이 아주 많으면 짧게 빠져나가기도 해요. 예를 들어 회전이 아주 많으면 이렇게 나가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치실 때 내가 이런 식으로 입사를 시킬 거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회전이 많으면 내가 오히려 이 공은 빠질 수가 있겠구나, 회전이 많으면 빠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3팁보다는 한 2팁 정도의 회전만 주시고 이렇게 치셔야 생각보다 올바른 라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적구가 저런 높은 위치에 있다면 짧게 쳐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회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회전을 많이 주시고 이렇게 쳐놔야 얘가 이런 식으로 더 짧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이적구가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얘를 땅 쳐서 짱꼴라를 치는데 여기로 짧게 치는 게 편할까요? 길게 뒤로 치는 게 편할까요? 당연히 득점 확률은 길게 들어오는 게 편하겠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길게 만들려면 회전을 많이 써야 되는지, 좀 또는 회전을 줄이고 쳐야 되는지, 분리각을 키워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럼 얘는 분리각을 키우고 회전을 절제해서 자연스럽게 길게 만들어주면 마진이 굉장히 큰 공이죠. 그러면 물론 어거지로 회전 주고 이렇게 끌어가지고 치는 방법도 있겠죠. 이렇게 회전력을 극대화해서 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렇게 강한 타격으로 소위 말해 어거지로 길을 만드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쳐놓으면 굉장히 좀 짧은 것 같았지만 회전을 많이 절제했기 때문에 오히려 길게 만들어서 득점 마진이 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런 공들 칠 때 굉장히 많이 치는 공이에요. 이렇게 많이 치는 방법이에요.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던져만 놓으면 어렵지 않게 득점이 되는. 방금 공 배치와 이 배치는 또 다른 거예요. 이 배치를 칠 때는 기울기가 좀 다르기 때문에 회전을 좀 이렇게 살려서 치는 게 맞지만, 이렇게 기울기가 큰 이런 공들, 사실 저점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난해하단 말이죠. 그럴 때 당점을 약간 중하단을 주시고 분리만, 회전 절제해서 분리만 해놓고 이렇게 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렇게 득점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제작을 하는 목적은 단지 이 하나의 배치를 여러분이 풀어서 득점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어떠한 배치가 나왔을 때 내가 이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이 설계를 할 때 회전을 많이 많이 써야 유리한지, 분리각을 뭐 키워야 유리한지, 이런 설계를 할 때 보다 유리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당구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그걸 바탕으로 저점자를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가 있을 때 내가 회전을 적극적으로 쓰는 게 유리한지 보는 거죠. 그럼 내가 어느 정도 그냥 적당히 얇은 두께에 회전을 많이 주면 짧게 나갈 수가 있을 만한 배치예요. 그러면 회전을 많이 쓰면 위험하겠죠. 그럼 회전을 약간 줄여주고 이압 이런 식으로 좀 뭐랄까 득점할 수 있는 마진 폭을 넓혀서 그렇게 구사를 해야 훨씬 더 좋은 당구가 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비껴치기, 소위 말해 짱꼴라라는 이런 배치는 실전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배치인데, 어느 경우에 내가 회전을 많이 사용할지 아니면 분리각을 이용해서 칠지 이런 것들을 조금만 고민을 좀 해보시고 그거를 깨닫게 되시면 당구 발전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카운터 들리지 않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